안녕하십니까. 이십 년 경력의 실전 투자 베테랑 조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을 보겠습니다. 주가 전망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좀 드리겠는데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무턱대고 구독, 좋아요 이것은 아니죠. 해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많은 걱정이 있을 겁니다. 왜? 바로 보시다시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언제부터? 십이월 팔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 라인에서 하락이 나오는 거 아닌가 많은 걱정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회인 것입니다. 자, 주주 여러분, 그리고, 어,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신규 매수 대기자분들, 주식시장에서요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라는 소식이 딱 나오면 심장이 어떻습니까? 철렁 내려앉습니다. 지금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일 년 새, 여러분들 일 년 새 주가가 몇 프로? 이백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소에서 경고등이 내렸습니다. 경고등을 켰습니다. 하지만 제가요, 팩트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 경고 있지 않습니까? 이 경고는 회사의, 즉 두산 에너빌리티의 기업 가치가 훼손되었다는 경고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단지 주가가 너무나 정말 뜨거우니까 잠시 어떻게 해라? 잠시 쉬어가라. 잠시 쉬었다 가라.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시장의 기술적인 신호일 뿐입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에게는 노이즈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노이즈. 그런데 지금 신규 매수 대기자에게는 할인된 가격에 진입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일단은 투자 경고가 지정이 되었습니다. 되었는데, 자, 내용을 보시면 일단은 이겁니다. 지금 그 만약에 팔 일날 지정이 됐죠. 팔 일부터 가는데 팔 일 이후, 즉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면 매매가 거래가 정지됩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면 매매 정지가 될 수 있다. 이거 모릅니다. 만약에 세력들이 그냥 여기에서 팔만 백 원 구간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폭등하면 하루 동안 매매가 정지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해제 요건을 좀 봐야 됩니다. 해제 요건을 보면 언제입니까? 여기 보면 지금 투경 해제에 대한 최조, 어, 최초 판단일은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자, 그리고 보면 오 일 전에 종가, 그 다음에 십오 일 전에 종가, 이걸 지금 우리가 봐야 되고, 일단은 마지막에 언제입니까? 십구 일 날 최종 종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이 부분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이 세 가지 조건 중에서 하나만 나왔어요. 어디입니까? 바로 두 번째, 요거 십오 일 전에 종가, 요거보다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안 돼요. 그러면 십오 일 전에 종가가 언제입니까? 바로 요 날짜입니다. 십이월 이십팔 일 날 보이시면, 자, 보이시죠? 자, 십이월 십이일은 아직 멀었고, 그 다음 다음 주고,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팔일자 요 날짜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십일월 이십팔일자 종가가 칠만 육천구백 원입니다. 칠만 육천구백 원 여기에서 요 종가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 안 돼요. 두 번째 조건 요거. 따라서 그러면 얼마냐? 칠만 육천구백 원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하면 오만 칠천육백칠십오 원입니다. 그래서 십삼만 사천오백칠십오 원. 따라서 지금 십삼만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아시겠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제가 지금 했던 말들. 이십팔 일자에 대한 지금 현재 기준 가격은 나왔다 이겁니다. 종가가 칠만 육천구백 원. 여기에서 칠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을 때 이상 넘어가면 안 되고 오만 칠천육백칠십오 원이라는 현재 여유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현재 열려있는 구간은 십삼만 사천오백칠십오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는데 이렇게 가버리면 어떻게 된다? 매매가 정지됩니다. 하루 동안. 자, 현재 그런 상황이에요. 현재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이겁니다. 팩트를 갖다가 체크해야 됩니다. 자, 투자, 어, 경고에 대한 진짜 의미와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의 영향을 갖다가 우리가 팩트를 체크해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알려드릴 거니까 자, 구독, 좋아요 여러분이 판단하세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꼭 받아서 보십시오. 무조건 받아서 보세요. 매매 전략 다음 주 그리고 투경 해제까지 매매 전략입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겁니다. 지금 투자 경고가 나왔습니다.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의미가 무엇이냐? 주가가 일정 기간 내에서 비정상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에 시장 과열을 갖다가 막기 위한 누구의? 거래소의 뭡니까? 행정적인 조치입니다. 기업의 재무와 그 다음에 상태, 사업 모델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그러면 이거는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악재가 아닙니다. 주가가 그만큼 폭발적이었다. 그러니까 투경을 받았다는 것은 저는요, 훈장이라고 여깁니다.
훈장을 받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에 대한 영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과 걱정이 있을 건데요. 자, 그러면 자, 투경이 나왔다라는 것은 기관애들과 그 다음에 외인들, 얘네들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단기적으로다가 매도를 하거나 매수 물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신용이 꺾이니까, 신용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그러면 요것 때문에 거래량이 줄고 단기적인 눌림목, 즉 가격 조정에 대한 압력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 반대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냥 세력들이 에라 모르겠다 올릴 경우도 있어요. 투경 달고 주가 달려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그냥 하락하는 경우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조정은 불가피하나 이것은 다음 상승을 위한 건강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다. 따라서 지금 현재 세력들의 마음과 의지, 이걸 갖다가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 주가가 그냥 급락이 나온다? 아닙니다. 급락이 안 나와요. 투경을 달고 오히려 주가가 야금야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왜? 열려 있으니까. 얼마까지? 십삼만 사천 원까지 열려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지금 걱정하고 그 다음에 투경이 떴기 때문에 매도해야겠다, 이거 아닙니다. 절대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이상 팔 일부터 구 일까지 급등이 나오면 매매 정지가 됩니다. 즉 뭐냐면 투자경고 지정일 이후에 이틀 동안 주가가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 매매가 정지될 수 있지만 이것은 정말 극단적인 경우입니다. 극단적인 경우. 따라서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면 매매 정지 우려는 크게 염려해 두지 마라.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투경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흔들림 없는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 장기 우상향의 근거가 무엇이냐? 이걸 갖다가 제가 언급을 좀 해드릴 건데, 자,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 즉 기대치를 갖다가 실제로 성과로 전환할 경우 엄청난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있습니다. 뭡니까? 첫 번째, 대형 원전 이십육 년도에는요, 아마도 수주 이 부분에 대해서 쓰나미, 본격적인 수주 쓰나미가 몰려 들어올 겁니다. 자, 체, 체코 원전, 그렇죠? 체코 원전은 올해 연말 또는 내년 초에 체코 두코바니 원전에 대한 약 사조 원 규모에 대한 주기기 제작 공급 계약, 이것이 임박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체코를 감과 동시에 유럽에 대한 확장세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체코 외에도 불가리아, 폴란드, 유럽 지역에 대한 웨스팅하우스 주도적인 원전 프로젝트의 기자재에 대한 발주가 언제부터 일어납니까? 이십육 년과 이십칠 년도 요때 본격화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수조 원대의 안정적인 매출, 이걸 갖다가 확보한 상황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그리고 두 번째 무엇일까요? 바로 에스엠알입니다. 에스엠알. 이 파운드리에 대한 독점적인 지위가 있습니다. 왜? 뉴스케일 파워, 그 다음에 에스엠알. 두산은요, 뉴스케일 파워와 그, 어, 뉴스케일 파워의 에스엠알 핵심 기자재를 갖다가 공급하는 독점적인 파운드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 어, 프로젝트가 상업화 단계에서 이제 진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십육 년도부터는 뭡니까? 이 에스엠알 기자재에 대한 납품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이 될 겁니다. 그러면 미래 성장성에 대한 확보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에스엠알에 대한 차세대 에너지는 핵심이죠. 따라서 두산은 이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지속적인 성장 모멘텀을 확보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계속 가지고 가야 하는 두 번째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가스터빈. 자, 가스터빈입니다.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여기에 대한 신규 캐시 카우가 여기에서 발생이 됩니다. 납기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최근에 언제입니까? 계속해서 이 앞전부터 언급을 했던 게 바로 뭡니까? 바로 이거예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하반기 또는 내년까지 가스터빈에 대한 수주가 엄청나게 밀려온다. 가스터빈 수주 쓰나미도 밀려옵니다. 왜? 경쟁사 미쓰비시 중공업, 그 다음에 미국의 지이브이, 그 다음에 독일의 지멘스 에너지는 이미 이십구 년도까지 가스터빈 주문이 꽉 찼습니다. 두산밖에 없어요. 두산밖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의 경쟁사들은 시가총액이 팔십 조에서 백 조입니다. 엄청나죠? 이만큼 두산 에너빌리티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고 우리가 여기에서 흔들리면 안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자, 최근에 북미 쪽에서 누굽니까? 테슬라, 빅테크 기업의 대형 가스터빈 공급 계약 두 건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경쟁사들은 이미 뭡니까? 수주가 꽉 찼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수주가 계속해서 밀려 들어옵니다. 밀려 들어와요. 따라서 지금 두산은 일 년 내로다가 납품이 가능한 신속형 그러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력 수요가 폭증하는 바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새로운 수주를 갖다가 따낼 기회가 확대가 되었다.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 원, 엄청나게 상향 조정되겠죠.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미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올해 수주 가이던스를 갖다가 기존에 얼마였습니까? 십 점 칠 조였습니다. 십 점 칠 조. 그런데 최근에 얼마까지? 십사 조 원까지 조정했죠. 실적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이만큼 올린 것입니다. 올린 거예요. 문제가 없습니다. 투자 경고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제가 조금 있다가 무엇을 드릴 거냐면 요거 제가 드릴게요. 뭐냐면 제가 준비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매 전략 요거 제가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제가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뭐냐면 이겁니다. 자, 우리 그 보유자분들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이것 좀 말해달라. 영상에서 항상 그렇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팩트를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투경 지금 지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말고 이십육 년까지 홀딩하세요. 투자 경고는 단기적인 노이즈입니다. 단기적인 노이즈일 뿐입니다. 따라서 대형 원전, 그 다음에 에스엠알, 가스터빈이라는 세 개의 거대한 성장 동력은 이제 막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불이 났습니다. 따라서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갖다가 낮추는 기회로 삼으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완전히 기회인 것입니다. 자, 경고 지정이 만든 기회가 신규 매수자에게 아마 올 겁니다. 올 건데 분할 매수로 접근하세요. 시장에 일시적인 조정 심리가 가격에 반영될 때가 진정한 매수 찬스입니다. 보수적인 매매 전략으로 인해서 가격 조정이 멈추는 것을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삼에서 사 회 정도 분할 매수 관점으로다가 핵심적인 펀더멘탈을 저가에 담아두는 전략이 굉장히 현명할 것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최종 결론, 두산 에너빌리티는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따라서 제가 좀 전에 언급했던 원전, 에스엠알, 가스터빈, 신재생이라는 글로벌 메가트렌드의 핵심적인 기업이에요. 투자경고 지정이라는 단기적인 시장의 흔들림에 주목하면 안 됩니다. 따라서 이십육 년 이후 폭발적인 수주와 실적이라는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을 하는 전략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해서 제가 이거 드릴게요. 이거 드리겠습니다. 매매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경고 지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흔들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기업 가치가 훼손되지 않습니다. 그러한 경고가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세력이 그냥 에라 모르겠다 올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방향성은 지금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투자 경고가 지정이 됐다는 것은 뭡니까? 기관과 외인들의 움직임이 아마도 둔화될 것입니다. 얘네들이 아마도 주가를 하방 압력으로 밀어넣을 가능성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대응 준비를 해야 됩니다. 대응 준비, 흔들리면 안 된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았을 때 과연 신규 매수 세 가지 분할 매수 타점을 무조건 여러분이 써먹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매매 전략, 대응 방법, 투자 경고 시점에서 투자 경고 지정에 대한 완벽한 대응과 그 다음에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투자 경고를 갖다가 역으로 이용하는 그러한 전략적인 매매를 한다면 절대로 이 구간에서 흔들림 없이 강력한 수익금을 오롯이 안전하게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완벽한 이 투자 경고 지정에 따른 대응 방법과 그 다음에 매매 전략, 목표 주가 요것이 함께 나와 있는 종합 분석 자료 요거 제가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 신청하세요. 그냥 무료 제공합니다. 그냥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자료 드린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냥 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완벽하게 대응을 하고 매매한다면 현재 상황을 이제 앞으로 다음 주에 대한 흐름을 갖다가 이겨낼 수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두산. 아시겠죠? 자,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두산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두산 에너빌리티 투자 경고 지정에 따른 대응 방법 그리고 매매 전략을 드리고 신규 매수 하실 분들 신규 매수 분할 타점을 함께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자료 놓치지 말고 꼭 보시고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드린 이 자료대로다가 대응을 준비한다면 시장을 이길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상단의 번호로 두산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더 드린다면 이겁니다. 제가 지금 뭡니까? 무료 추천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 일자, 요, 이 지금 보시고 있는 것이 사 일자, 이게, 이게 오 일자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사 일과 오 일 양일간에 걸쳐서 지금 건설 테마에서 상한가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지금 사 일자, 오 일자 지금 건설 섹터에서 상한가가 나왔는데 그러면 다음 주 상한가 종목이 나올 종목이 있습니다.
건설 테마에서 상한가 아직 안착하지 않은 종목이 있습니다. 요거 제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이겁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로다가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다음 주 상한가 안착할 건설 테마에서 종목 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무료 종목 제가 이렇게 추천했던 종목들 강하게 오에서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건설뿐만 아니라 다른 테마에서도 제가 어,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를 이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목을 받는 방법은 가, 간단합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어, 제 연락처로다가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고, 제가 드렸던 이 추천주로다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에 대한 정말 고마움이 나오고 있죠. 저에게 메시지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자, 감사한데, 자, 이럽니다. 저는요, 우리 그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저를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고 그 다음에 딸내미 등록금을 한번 내줘야겠다, 이러한 정말 고마움의 메시지가 오거든요. 그만큼 저는 정말 이러한 메시지에 감동을 받고 그리고 더욱더 열심히 그리고 더욱더 디테일하게 종목 분석과 그 다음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무료, 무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사의 메시지가 오히려 저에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자 하는 추천주, 무료 추천주는 그만큼 약발이 강합니다. 해서 이렇게 강력한 누적 수익률이 쌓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다음 주 급등이 나올 종목, 당장 상한가 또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올 종목에 대해서 제가 무료 추천주를 갖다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그리고 망설임 없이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숫자 일 번 간단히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다음 주 급등이 나올 종목들 받아볼 수가 있고, 그리고 건설 테마에서 상한가 종목이 또 쏟아집니다. 또 쏟아져요. 그래서 상한가 안착할 종목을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숫자 일 번 간단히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